자, 보세요. A, A 플러스 B, B 플러스 쭉 있고 3몰에 C를 넣어서 반응시켰대. 가에다가 3몰 집어넣었어. 3몰 집어넣고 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3몰 집어넣었대지. 근데 문제에 모두 반응했다고 나왔어. 모두 반응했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A 있고 A 있다가 여긴 A가 없지. 그럼 누가 먼저 빠져나간 거야? A가 먼저 제거된 거지. 그럼 반응성 순서가 어떻게 돼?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? 반응성 순서. 문제에서 물어보진 않았지만 먼저 튀어나오는 게 제일 약한 거 아니야? 맞지? 그럼 반응성 제일 큰 건 누구야? C는 B도 밀어낼 수 있고 A도 밀어낼 수 있는 거잖아. 그럼 C가 제일 큰 거지. 그럼 가운데 이제 B, B 플러스가 있겠네. 이렇게. 반응성 순서가 이렇게 되고 1번으로 A가 밀리고 2번으로 B가 밀리는 상태일 거다라고 판단해주면 돼. 다음, 심지어 나에서는 A만 석출됐다라고 너무 친절하게 다 나와서 B를 고려할 필요가 없어. B는 여기 있는 모습과 그대로 있다는 거지, 여기. 이 뜻이 그거 아니야? A만 석출됐다는? A만 빠져나오고 B는 그대로라는 거야. 다음에 요거 세 번째 조건은 이따가 계산식 하나 세울 건데 그 식 세울 때 필요하니까 보고. 끝에서부터 차근차근 갈게. 지금 여기 3몰 넣었지, C. C 3몰 넣었지. 여기도 C 몇 몰 넣었어? 3몰 넣었지. 그럼 여기 몇 몰 있어, C? 6몰 있겠지. 그럼 여기 B는 몇 몰 있는 거야? 3몰 있는 거지. 돼? 왼쪽에 C는 몇 몰 있는 거지, 여기? 여기서 넣었으니까 3몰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값, 얘를 X로 놓고 얘를 Y로 넣었을 때 식을 하나 만들어야지 XY가 풀려. 그 식을 만들면 먼저 두 개 더하면 몇 나와야 돼? X 더하기 Y 하면 7몰 나와야 되지. 요 식 하나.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걸 써먹어야 된다고. 다 과정에서 석출된 게 A와 B가 1대1이래. 그럼 너 봐봐라. 얘는 다 쓰였지. 그럼 요거 X가 쓰였잖아. 그럼 여기서 석출됐다는 건 뛰쳐나온 거지. 뛰쳐나온 게 얼마큼 뛰쳐나왔다는 거야? X가 뛰쳐나왔다는 거야. 맞지? 그럼 여기서 Y에다가 X 빼기 몇이라는 거야? 3. 맞지? 아, 지금 같은 비율이라며. 뛰쳐나온 게 A도 1, B도 1, 1대1이라며. 근데 A는 확실히 X 다 나왔지. 여기서 X가 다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X가 나왔을 거라는 거지. Y에다 X 빼기 3이라고. 요거 푸는 순간 또 X와 Y를 주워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럼 풀면 어떻게 나와? 더해볼까 그냥? 더하면 X 사라지고 2y는 10, Y는 5. 그래서 이게 5몰이고 그러면 얘는 2몰 되지. 이렇게.
다음 또 주워 먹을 수 있다는 게 아까 봐봐. A만 석출됐다며 여기서. A만 석출됐다는 거 B는 그대로라고 그랬지? 그럼 여기 몇 몰? 아무나 계세요? 5몰. 여기 몇 몰? 아, 8몰. 이미 문제를 뭐 거의 다 푼 거 같지 않니? 어? 이렇게 하면 거의 다 푼 거 같지 않아요? 자, 이때 여기 나에서 반응이 완결된 후 A의 몰수는 몇이었어? 2. B의 몰수는 5. 다음 곱하기 B만 하면 돼. B의 전하량만 구하면 돼. B의 전하량만. 그 B 전하량 구하려면 여기서 B, B 플러스, 아니 B, B 플러스랑 C, C 플러스의 전하량을 합쳤을 때 요게 몇 나와야 되냐? 반응한 거 적을게. 반응한 거. 나에서 빠져나온 게 누구야? 나에서 빠져나온 거. A가 2몰 빠져나왔지. 맞지? A 2몰 빠져나왔고, 다음에 B는 몇 몰 빠져나왔어? B도 2몰 빠져나왔지. 들어간 거 C가 몇 몰 들어갔어? 3몰 들어갔지. 맞지? 요 식이 지금 나에서 하나 나오고 가에서, 아니, 이거 나에서 나눠갈 때, 나에서 나눠갈 때, 가에서 나눠갈 때는 반응한 거 얘기해봐. A 몇 몰? A, A 플러스가 몇 몰? 6몰. 다음 들어간 게 C, C 플러스가 3몰 들어갔지. 반응한 것만 적은 거야. 반응한 것만. 가나 과정에서 반응한 거, 나나 과정에서 반응한 거. 요 반응한 거 기반으로 하면은 이 비율을 구할 수 있잖아. 요게 보존돼야 되니까 얘가 2면은 얘는 1이지. A가 1 플러스면 C가 2 플러스라고. 그럼 여기 지금 플러스 6이네. 얘는 지금 마이너스 2네. 그럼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4를 처리해줘야 되는 거지. 그럼 여기가 몇 플러스? 2 플러스. 그래서 B가 2이기 때문에 띵띵 하면 정답 뭐 나와? 2번 이렇게 나온다.